こちらです、指揮官。
자, 물 한 잔 가져오고 에이다 뽑겠습니다.
ためらう理由はありません。
아, 잠깐만, 그 전에 오늘의 점을 쳐보자. 아, 잘못 눌렀다. 수치 변경해야 되겠네. 잘못 눌렀네. 씨.
他のことはまだ早いですが。
재물 쓸 거 있나? 미들 몰드 한번 써볼까? 이건 아니지! 오히려 좋아요. 여기서 조졌기 때문에 무조건 잘 나올 거라 믿습니다. 자, 제가 지금 칠만 삼천 졸 조금 안 되고 전용 이십, 고급 삼십이야. 십법 명함을 부탁드립니다. 형서가 피자 먹을 생각하지 말고 나한테 뽑기를 주라고. 옌병하네. 야, 질도 뽑아야 돼. 단어 조심해야 돼요. 질을 뽑아야 돼요. 질. 옌병해라. 아, 뭐야? 어? 자, 변동이야. 어? 아, 잘못 눌렀다.
エイだよ。目的が同じうちは。
삼십 뽑에 가져가쥬? 아, 이런 게 개미지. 나도 삼십 뽑 했는데 왜 안 주냐고. 이건 바로바로 까야지. 왜냐면 이거 다 모으는 것도 일반 기업도 팔 개월 걸려요. 본개는 나중에 까고 두 개는 지금 까겠습니다. 어? 누아르?
クラストが美味しい料理をたっぷりお届けします。
에휴. 이거는 선빵이야. 솔직히 전 동디를 바라긴 했는데 맛은 좀 딱히. 재물 다 들어갔죠. 아까 삼십오 했어요. 십 뽑에 나오자. 질도 뽑아야 돼. 항 뽑아야 되고. 올블루? 야, 나가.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씨. 아, 진짜 십 뽑에 뽑는 걸 못 봐요, 그냥.
아, 존나 쉽네. 아,
エイだよ。目的が同じうちは。
아, 게임 너무 쉬워. 이렇게 쉬워도 되냐? 자, 이렇게 본계는 삼십이고 부계는 이십. 까꿍. 자, 우리의 질을 뽑아보겠습니다. 질! 재물을 바칠게요. 오히려 좋아. 자, 이건 나중에 삼 주년 때 몰아서 한 번에 싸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그것을 뽑아야 합니다. 그게 뭐야? 질. 무조건 뜬다니까? 믿어 의심치 않아요. 씨. 자, 옌병하지 마시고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삼 주년 존버해야 돼. 존만한 게임아. 오! 자, 바로 나온다니까. 한 장 말고 두 장, 세 장을 줘야지.
ソルジャーイーグル。
아.
一生懸命にやります。何でもご用命ください。
야! 아이씨. 야, 안 되지, 이러면. 시원하게 주라고, 임마! 옌병 떠네. 사십 뽑이야. 우리 삼 주년 존버해야 돼, 임마. 질 말고 한 번 뽑아야 되나? 옌병 떠네, 진짜. 그렇지! 무조건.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씨, 가슴 졸이게 만드네, 씨.
スターズ所属のジルよ。お嬢ちゃん呼ばわりはやめて。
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やってきました。
개 같은 년, 씨.
질, 지, 한.
아이, 씨. <laughs> 아니, 돈에 테러하고 자빠졌네. 나 몇 뽑 했냐? 자, 육십 뽑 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야, 부계정 재물 토브 나와라. 엠병하네. 딸깍! 우리는 이것을 연상해야 돼요. 이게 뭐다? 그것의 무엇 무엇이다. 그리고 이것은 쑤셔 넣어야지. 이게 뭘까? 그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뽑고자 하는 캐릭이 지금 질이잖아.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노랗게 빛나야지. 옌병 떠네 진짜.
오! 짜잔! 아, 한 장밖에 안 주네. 아, 존나 쉽네 진짜. 아, 아, 씨, 진짜 세상에서 뽑기가 제일 쉬움.
ーズ所属のジルよ。お 嬢ちゃん呼ばわりはやめて。怪我した いの？
아, 씨. 뽑기가 제일 쉬웠어요. 노잼은 예병 진짜. 어브노멀만 잘 뽑으시면 다른 게 문제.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자, 한국 발렌타인 뽑았습니다.